아니, 나 너무 아침이야.
사과 어딨어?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어딨어? 똑같은 거. 그치? 잘 선 포인트 해봐. 옳지, 그치? 사과? 사과? 맞아, 똑같이 생겼네. <laughs> 왜 얼굴 보니까 재밌어?
너 그렇게 어? 승질내고 울고. 하, 아빠 힘들다.
왔잖아, 그치?
아, 같이 자는 줄 알았지, 아빠가? 어, 미안, 미안.
아빠 여기 누워있었어요.
어, 자다가 깼어, 아빠도. 음, 그랬었어? 음,
아니, 제일 좋아가지고.
음,
너무 귀엽구나, 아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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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았어.
어.
화내지 마, 나. 어, 어,
우와, 깨끗하다. 우와, 옳지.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청소해. 우리 예쁜이 콧물 나오고. 옳지, 옳지, 옳지. 갖고 어디 가려고? 오고, 오고, 오고. 어. 심취했어, 뿌니 목소리. 근데 또 졸린 날.
어? 가방이 있네, 아연아. 올라가지 마세요. 아, 그치, 아연아. 올라가지 마세요. 음, 올라가지 마세요. 아이, 맛있어. 고기 반찬. <laughs> 아이, 맛있어요.
아빠 이거 큰 거 가져가도 돼? 아빠 이거 먹어도 돼? 아니 먹을래? 아빠 먹어도 돼? 아니 먹을래? 어이구, 큰 건 자기만 먹고. 예쁜 짓, 예쁜 짓. 응, 사랑해, 사랑해, 아윤아, 사랑해, 사랑해.
응?
나 너무 안 돼.
여보?
응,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거 알아? 이
바라밤 바라밤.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예쁜 짓, 아빠 봐봐. 예쁜 짓, 아, <laughs> 그렇게 엄마가 그리워?
어, 뭐하니? 신났어. 음, 다섯 시도 안 됐는데 일어나가지고. 음, 우리 아가 신이 나? 신이 나요, 신이 나요. <laughs> 가자, 학교로.
그래도 내가 막 뒹굴라고 엄마가 절대 못하겠어.
아, 그래. 여보, 여보 닮았나 봐. 딩글딩글하네. 사실 난 이런 거에 대한 기억, 기억조차 없어. 아. 역시. 거울 봐봐, 아가. 어때? 아윤이. 사과 먹는 아가가 왜 이렇게 귀엽지요?
머리 잘 눌렀지? 예쁘지?
음, 잘했다.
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왜? 거북이? 거북이죠? 거북이?
딸기.
딸기?
야옹 고양이. 아, 코끼리 좋아. 음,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그치?
아.
애처롭다. 우리 딸. 왜 이렇게 이게 못, 못 잡지? 우리 아가. 코냐코냐.
오리.
오리.
그냥 오리 꽥꽥.
멍멍 강아지는 멍멍 강아지. 옳지!
<laughs>
꿀꿀돼지는 꿀꿀돼지. 꿀꿀꿀꿀.
돼지.
꿀꿀꿀꿀. 돼지.
음. 수박. 아이고 거기 있지요. 아윤아. 당근 어디서 당근. 당근. 아이고 맞아. 아윤아 오렌지 어디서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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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헷갈리지? 맞아. 그건 귤이야 귤. 맞아. 코코닥.
옳지! 맞았어.
맞아. 어느 음모 소 소 소 어디서 소 음모 소 소 음모 소.
잘했네.
옳지. 아나 얼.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가. 아빠. 어, 아, 아가 어딨어? 음, 우리 똘레미 어딨어? 뭐?
어우씨. 아, 샷을 제대로 날렸네.
아우, 아우, 아우. 잠깐만.
으, 아빠는 별론데. 아빠는 싫은데. <laughs> 웃음으로 무마. 네. 아, 에어컨 안 튼지 진짜 거의 만 이십사 시간이다. 너무 좋다, 그치?
가자.
아윤아,
가자.
왜, 왜, 왜 갑자기? 아가.
빨리 와, 아가.
아가.
뭘?
그래, 타, 저, 미끄럼틀 타자, 아윤 일로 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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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초점이 안 잡혀. 그치?
아, 까꿍.
왜 앉아? 빨리 줘. 일하는 거 아니야. 빨리 줘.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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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김하윤. 어허.